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 당국이 신 전 사령관의 각종 부정행위를 뒤늦게 보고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또한 국방부 장관이 언제 보고를 받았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국방부는 장관의 기억을 확인하는 데 시간이 걸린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서울시의회 수석전문위원이 직원들에게 상습적으로 성희롱과 막말을 했다고 밝혀졌습니다. 이에 대해 서울시는 박 씨의 만행이 사실로 드러나면 즉각 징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이 고객들에게 줄 경품을 빼돌린 혐의로 홈플러스를 압수수색했습니다. 압수한 자료들을 토대로 빼돌린 경품이 더 있는지, 고객들의 개인정보를 유출했는지 등을 확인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LG전자의 한 임원이 경쟁사인 삼성 제품을 고의로 파손했다는 의혹을 받았습니다. LG전자 직원들은 파손 혐의를 부인했지만 결국 문제가 생긴 세탁기 4대를 전부 사기로 합의했습니다. 충청남도 교육감이 장학사 선발시험 문제를 유출한 혐의로 징역 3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시험 문제를 응시자들에게 유출하여 거액의 뇌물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교육감이 뇌물을 요구한 적은 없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미국 사법당국이 전두환 전 대통령의 며느리 박 씨의 투자금 50만 달러를 압류했습니다. 미 사법당국은 부부의 소득 수준을 볼 때 이 돈이 부패와 관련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 여성이 파워블로그를 사칭해 명품을 싸게 구매해주겠다며 수십억을 가로채 구속됐습니다. 박 씨는 자신을 국내 유명 파워블로거라고 소개하면서 사기 행각을 벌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공범 2명을 입건해 여죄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슈포커스 이희주입니다. 와이유인포. 와이유인포에서 교내외 각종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본교 여대생 커리어 개발센터에서 스마트 스토리텔링 프레젠테이션 스킬업 프로그램을 개최합니다. 접수는 오늘 23일까지이며 신청서는 학생지원센터 103호로 방문 제출하시거나 온라인 제출하시면 됩니다.
본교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여대생 커리어 개발센터 전화 819개 1069번으로 문의하시거나 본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출석 100%인 학생에 한하여 센터장 명의의 수료증이 발급됩니다. 자신의 다양한 경험을 프레젠테이션으로 표현할 수 있는 이번 기회에 관심 있는 학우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본교 학생상담센터에서 진로탐색 프로그램 아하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접수는 오는 12일까지며 신청서는 센터에 직접 제출하시거나 온라인 제출하시면 됩니다. 본교에 재학 중인 1, 2학년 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학생상담센터 전화 819개 1409번으로 문의하시거나 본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출석 100%인 학생에 한하여 센터장 명의의 수료증이 발급됩니다. 대학생들의 진로 탐색과 진로 선택에 도움이 되는 이번 기회에 관심 있는 학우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본교 여대생 커리어 개발센터에서 여군 분야 양성 프로그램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접수는 연중 수시 모집이며 신청서는 학생지원센터 103호로 직접 방문 제출하시면 됩니다. 본교 재학 중인 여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여대생 커리어 개발센터 전화 819개 1069번으로 문의하시거나 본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군 분야 양성 전문교관에 의해 교육이 이루어지며 여군 소령에 의해 개인 지도가 이루어집니다. 대한민국 장교 부사관이 될 수 있는 이번 기회에 관심 있는 학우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만학우에게 알리고 싶은 행사나 모임이 있으면 방송국 홈페이지에 글을 올려주시거나 방송국 전화 819개 1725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내외 각종 공지사항을 알려드리는 와이유인포 9월 5일 순서 진행해드렸습니다.